너 누구야?
뭐야?
저 새끼 마이크 끄고 있잖아.
왜 저격해?
뭐야? 그냥.
야, 김동규 B로 와. 김동규 B로 와.
아나 씨 A롱인데.
B로 와. 야, B로 오라고.
혼이 담긴 구라.
아 개새끼야.
<laughs> B로 오라고.
아니 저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
얘 이런 싸가지 없네.
아니 폭탄이 가렸어 얼굴.
왜 빡쳐?
어, 승환이 글록 예쁘네. 연습하네. 폼을 뒤졌어 우리 승환이야. 너 우리랑 같은 팀 아니야, 조용히 해.
아 승환씨. 아 이승환씨. 아 승환씨.
라.
개새끼야.
안 먹어 총 보여.
아, 김동규.
하나 더 하나 더.
아, 김동규!
<laughs>
예. 넌 나한테 졌어.
어,
뭐 있냐?
있어.
아.
헐.
쇼매니 쇼매니 쇼매니.
우린 몰라 그럼.
아!
아니, 되자. 아, 이거 길 조이자. 아야, 반대로 가. 역길로.
가자, 가자.
하나 더 있다?
가.
하나 더.
하나 더. 그거 로운데?
개피 개피.
아이고.
아, 여길 왜 째고 있어, 씨.
가?
아다리 샷 좋은데.
더블 도어에 아직 하나 있다.
망했네, 이거.
승환이 앞에.
샷 잡았네.
아, 할만하다 얘.
사이트에 있겠네. smoke 까는 거 보니까 숏
얘 쇼 쪽 먹었어. 아니 쇼 그 사이트 박스에 쇼 쪽 붙어있어.
아.
좀 있으면 째겠다. 안 오는 거 이상해가지고.
야, 이것이 합법적 월액 아니냐?
<laughs>
얘 다시 사이트로.
나이스. 와, 근데
아니 매칭 주작 뭔데?
나이스 반성문거.
잡고요.
야,
밥 먹어야겠다.
나 상자 뭐 주냐?
이용동 밑에 김동규다.
동규 반성하시고요.
어? 레벨업을 못했네? 이런 젠장.
뭘 반성이야 오인큐 주제. 씨.
라스트 아니야?
왜 있어?
어 내려가 내려가. 권총이야.
아, 술탄 던지는 건 뭐야?
아, 이거 main에다 smoke만 까줘.
메인에 있어. 메인 붙어있어. 맘보 왼쪽 바로 붙어있어.
아야, 우리는 뭐 보는 게 없네.
아, 간다 간다 뿅 간다.
팜스킨은 19세 이상인 경우에만 플레이해주세요. 팜스킨은 케이스를 열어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 케이스 오픈 사이트입니다. 스킨 업그레이드, 매 시즌 새로 나오는 수많은 종류의 상자깡을 할 수 있고 많은 결제 수단이 있으며 지금 당장 안 쓰시는 스킨으로도 상자깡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좀 내려가자.
야! 오, 야, 이거 뭐야, 맵피!
보인다! 튀네.
와!
와.
네 번째 가야겠다.
어, 다섯 번째, 나 다섯 번째.
나 네 번째.
오, 카람비, 카람비, 카람비.
아, 지치다.
야, 이거.
어, M9충검.
나비자.
네, 바이오넷.
바이오는 나쁘지 않은데?
M9충검.
어! 팜스킨에서는 0.49달러짜리 저렴한 상자부터 499달러짜리 하이엔드급 상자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상자를 열 때마다 3%의 캐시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팜스킨에서 프로모션 코드인 실리피노를 치시거나 아니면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프로모션 코드를 활성화하시면은 1달러와 10% 입금 보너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씨발.
오씨, 뭐야 얘.
네.
근데 우리 팀이 다 가서 죽어줘가지고 B 이대로 뚫릴 것 같아.
오, 나이스.
커. 야! <laughs>
라스롱.
아, 재미없네. 아이씨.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오케이. 감사합니다. baiting 진짜 야무지게 했습니다.
하나 있어.
시켰네.
어, 상자.
<laughs>
아, 뭐해!
하나.
하나 더 있어, 몬스터. 몬스터에 둘 있다.
씨발 씨발.
B short 둘. 하나 내렸어. B short 하나. B short 둘이야. B short 둘.
야씨.
하나 들어왔고.
있으면 미친.
에? B short 둘, B short 둘. Last last. 사이트 아래 들어갔다. 아래 들어갔다.
오케이.
중티자야, 중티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야, 오케이. 야, 잠시만, 지리네.
아니 씨발 이걸 관통으로.
사이드.
드디어.
So good and tasty.
어머?
하나.
사이드.
아니
에임 싸움에서 처참하게 졌습니다.
일로 쓰면 돼.
아니. 남자 카쪽 하면 더 있다.
좀 잘 보이게 해줄게.
더블 도어 카쪽.
아, 오른쪽이야.
롱 조심하시오.
용 어차피 와도. 어!
와.
하나 더 있었네. 이건 생각 못해.
와.
어떻게?
어디? 밖에? 나 지금 반대편 봐야 돼.
돌아왔다, 외벽.
네?
아. 앉아서 머리
나 터널이었는데 하이 터널.
근데 쳐맞았네.
B 먼저 먹어. B에 에이스 와. 오른쪽에 거기 에이스 왔다.
안 오면 나가겠네.
설중이네.
너.
Mid.
동규 제기해.
뭐야?
<laughs> 숨 마시고 가만히 있어.
씨!
블라드 배네. 아, 이거 블라드 안 돼. 맞자.
아, 복귀 트롤이야. <laughs>